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핸드폰을 사서 핸드폰 깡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이거는 플리폭 그 핑크색이고요. 그러면 까보겠습니다. 일단 위에부터. 아, 저 이거 진짜 너무 뜯고 싶었어요. 진짜 오늘 뜯게 되니까 너무 행복해. 헉, 너무 예뻐요. 꺼내볼게요. 너무 예쁘다. 와. 핸드폰을 켜볼게요. 핸드폰이 켜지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핸드폰이 켜졌어요. 한번 이거를 열어볼게요. 어떡해요. 제가 전에 이걸 사기 전에 부탁을 했거든요. 이거를 제 폰으로부터 처음부터 다 해달라고. 근데 진짜 해주셨네요. 근데 여기 뒤에 보면은 헉! 꾸미는 스티커도 주셨어요. 제가 마음에 드는 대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이게 여기다 꾸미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 진짜 이거 너무 행복해요. 이거랑 이거 이렇게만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어떡해요. 너무 예뻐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